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부천 춘의역 인근의 가장 저렴한 집을 담으러 왔습니다. 한개동 아파트인데요. 스물네 세대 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라서 더 저렴하게 주신다고 합니다. 저렴하다고 해서 나쁘지가 않습니다. 남향집에 막힘없는 전망 볼 수 있고 옵션까지도 풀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칠 호선 춘의역 초역세권 입지인 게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고요. 육 분이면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 입지의 아파트입니다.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안쪽에 일가소등 버튼 잘 들어가 있고 뒤로 신발장 세 칸에 가운데 선반 공간 여유롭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공간이 더 있는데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공간이 이렇게 더 있습니다. 넓게 사용 가능하고 중문도 이쁘게 망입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공간이 있는데 실외기실인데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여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작은 짐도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막힘없고 남향 거실, 넓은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이었습니다. 거실 폭은 삼천칠백으로 넉넉한 폭을 보유하고 있고요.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 넣어드릴 겁니다. 우문현 천장에 아주 이쁜 등으로 비춰주고 있고요. 양쪽은 한쪽은 필름지, 한쪽은 타일을 사용하셨습니다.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한 깊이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은 타일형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뒤로 보시면 채광 엄청 잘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막힘없는 남향이라서 이렇게 좋은 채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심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반대로는 주방이 위치했습니다. 주방도 굉장히 크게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이쪽 먼저 보여드리면 냉장고, 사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건 옵션으로 넣어드릴 거고요. 여기는 아일랜드가 있는데 의자 놓고 식사 가능합니다. 따로 식탁을 설치할 필요 없이 아래 무릎 들어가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 가능하고 위로 조명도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볼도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상하부장도 여유롭고 조리기구는 전기 쿡탑에 아래쪽에 식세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공간이 넓어서 조리하기 동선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옆으로 보시면 슬라이드 문이 하나가 있고 공간이 있는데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뭐 어마어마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워시타워 놓으시고 세제 같은 거 놓으시기에는 딱 적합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넓은 주방 베란다까지 보여드렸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방을 하나씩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복도 공간도 여유롭게 넓게 잘 나와 있고 제일 안쪽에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 진짜 크게 잘 나와 있는데 사이즈 먼저 보겠습니다. 사천백에 삼천백입니다. 여기까지가 사천백이고 이 안쪽으로 하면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도 남향을 보고 있고 에어컨 넣어 드릴 겁니다. 장 짜실 분도 안쪽에 설치하시고 침대 두셔도 넉넉하고요. 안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 구조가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보시면 이쪽 공간 넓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부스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넓게 사용 가능한 안방 욕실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보여드렸고요. 옆쪽으로 두 번째 방 바로 연결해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삼천이백에 이천구백으로 널찍합니다. 이 방도 에어컨 넣어드릴 거고요. 총 네 대입니다. 자녀분 계시면 자녀분 방으로 이용하시기 정말 딱 맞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다시 복도 쪽으로 이동해서 현관 쪽으로 가면서 공간 보여드려보면 이쪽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답게 정말 크게 잘 나와 있는데요. 안쪽에 샤워 칸막이 잘 되어 있고요. 공간 분리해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비데도 들어가 있고 거울장도 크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공간 세 번째 방이고요. 현관 들어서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방도 역시나 남향을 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이고요. 삼천이백에 이천오백오십으로 이 방도 큽니다. 자녀분이 독립된 방을 원하면 이 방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안으로 공간이 더 있습니다. 자, 보시면 세 번째 베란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도 공간이 꽤나 여유롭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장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 호선 춘의역 육 분 거리의 아파트를 보여드렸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 남은 초특가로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옵션도 다 제공해드리고 있는 막힘없는 남향집입니다. 자, 오늘의 집 보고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